김정길 상임 대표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평화통일 마라톤 대회 나왔습니다. 저는 오늘 접수를 안 했는데 저 세 번이 나와가지고 동생이 오늘 마라톤 대회 처음 나와서 10km를 뜁니다. 그래서 저 페이스 메이커를 해주기로 했습니다. 동생이 저 무사히 완주 잘 할 수 있게끔 옆에서 많이 도와주겠습니다.
들을 중심으로 한국 아마추어 무상연맹, 그리고 광산.
제14회 광주 평화 통일 마라톤 대회에 참석하신 전국에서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분들도 계시지만 오늘 또 처음 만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반갑게 오늘 좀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아까 분명히 스태프도 했지만 요청곡이니까 정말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카운트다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아, 이렇게 하고 시끄러워. 이렇게. 좀 크게. 다섯! 넷! 셋! 둘! 하나! 출발! 자, 이렇게 해서 하프로 점프 출발했습니다.
하프 출발합니다.
자, 안전하게 달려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뛰시다가 보면 안 되시면 바로 멈추시고, 자, 레이스 캡틴이나 안내 차량에 붙어 요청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km 안에 출발하지 마세요. 자, 하프 다 빠져나간 다음에, 자, 10km 옆으로 시장님과 신수정 시의회 의장님께서 자, 정으로서 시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축하기 전에 우리 10km 전방을 향해서 3초간 한번 얼마나 준비됐는데 함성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방을 향해서 함성 3초간 발사!
아따, 하정준 목소리가 제일 크다. 하정준 화이팅! 자, 다시 한번 전방을 향해서 함성 3초간 발사! 아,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제가 카운트다운을 5부터 해서 실 건데 5부터 해서 큰 목소리로 카운트다운을 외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5! 아, 여기 지금 1000명 맞아요? 3명만 출발시켜야 될 것 같아요. 자, 크게 5! 4! 3! 2! 1! 출발! 네, 안전하게 즐겁게 완주해 주시기 바랍니다.
10km 출발했습니다.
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뒤쫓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
주로로 나왔습니다.
그 어두운 선을 넘어 저마다 삶을 향해 때론 원망도 하겠지. 그 선을 먼저 넘지 말라고. I can fly the sky, never gonna stay. 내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어떤 이유도 어떤 변명도 지금 내겐 용기가 필요해. 빛나지 않아도 내 꿈을 응원해. 그 마지막을 가질 테니
많이 나니까 동생도 생각보다 잘 뛰네요.
부러진 것처럼 한 발로 뛰어도 난 나의 길을 갈 테니까.
기대 이상입니다.
지금 나를 위한 약속 멈추지 않겠다고 또 하나를 앞지르면 곧 너의 뒤를 따라잡겠지.
10km 권한 가고 있습니다.
원하는 대로 작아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8km 통과 중입니다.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다시 주로로 나갑니다. 이제 다 왔습니다. 1.5 남았네요. 이제 피니시합니다.
들어가세요, 얼른 들어가세요.